안녕하세요. 한가은 역을 맡은 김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계속 촬영하고 있고 앞으로도 촬영할 게 조금 남긴 했지만 오늘 이렇게 하이라이트 영상도 처음 보고 이렇게 뭔가 <laughs> 마주하는 자리를 오게 되니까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첫 방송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누나 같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laughs> 오빠랑 나이 차이를 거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근데 <laughs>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어, 이게 평소에 이렇게 계속 봐, 어떻게 보지? 함께 아역부터 했었으니까 이제 익숙하다고 생각했는데도 너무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되게 떨리기도 하고 뭔가 부끄럽고 그래서 되게 나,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 걸로만 알았는데 막상 촬영에 들어가니까 되게 장난기도 많으시고 어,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그런 배우셔서 현장에서 호흡도 잘 맞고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한 부분이 많아요. 보여드렸던 사극 작품이 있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되게 비슷한 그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굳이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제가 스스로가 그걸 생각하다 보면 오히려 이 작품에 집중하는 게 아닌 오히려 좀 다른 쪽으로 시, 집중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냥 정말 군주 속의 한가은에만 집중해서 이 작품 속에 녹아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또 보시다시피 멜로나 이런 청춘의 그런 밝은 부분도 있지만 조금은 무겁고 되게 이제 사회적인 그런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좀 무거운 소재도 다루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을 잘 맞춰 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